완주전주 행정통합 논의에 분명한 입장을 밝히고자 합니다. 일 차와 이 차 완주전주 통합 논의는 국민들의 목소리를 외면했고 삼 차 논의는 완주의 자존을 짓밟았습니다. 또다시 사-, 반복된 사 차 통합 논의는 자치의 흐름에 제동을 걸었으며 완주의 고유한 정체성을 무시한 채 본질을 흔들었습니다. 네 번에 걸친 완주전주 통합 논의는 완주의 어깨를 짓누르고 있으며 국민들의 마음에는 지워지지 않는 상처를 남기고 있습니다. 더는 완주의 정체성과 자치를 시험하는 일이 반복되어서는 안 됩니다. 완주는 완주답게 지켜온 삶의 방식과 자치의 원칙을 이어가며 전북특별자치도의 균형과 미래에도 당당히 기여할 것입니다. 본 의원은 완주가 완주답게 나아가는 길을 끝까지 지켜내겠습니다. 그 길 위에 국민 여러분도 함께 동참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.